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비바트입니다. 자, 오늘은 저희가 국립춘천박물관에 왔는데요. 여기 역사를 볼 수 있는 것도 되게 다양해요.
사실 생각보다 춘천시에서 박물관 많아요. 문화 되게 많다. 그래서 한번 그 캔 박물관 방문하러 가보자.
아, 생각보다 엄청 커요 여기가.
여기 예쁘게 만들었어.
아,
그 겨울에 날씨가 다시 쌀쌀하게 되니까 박물관 방문하는 날 좋다던데.
아 맞아.
와, 그 view 봐봐.
어. 본관 삼 층으로 가면은 이렇게 잔디 정원같이도 있고 엄청 크네 박물관이.
어, 커. 그 공원도 있나 봐.
어.
잘 만들었네.
아,
봐봐. 이거 에볼루션.
나무에, 나무에 있다가
음, 봐봐. 이거 멋있는 말이야.
가장 강한 힘이나 가장 탁월한 지성을 지닌 종이 아니라 변화에 가장 잘 적응하는 종이 살아남는다. 다윈. Prehistory Gallery. 아, 여기 다 있네.
봐봐.
아, 오스트랄로피테쿠스.
그 루시 제일 기억나 제일 첫 자던 아프리카에서 루시 우리 친구 그 지금 보이는.
아, 아, 호모사피엔스야.
음.
아, 옛날에 이거 배웠어.
아, 프랑스에서 호모 네안데르탈 프랑스에서 러시아 빨리.
아, 그렇네. 프랑스에 있구나, 이게. 진짜는.
음.
얼마나 힘들어, 이런 거 가지고 막 동물 잡아야 돼.
사실 나는 이런 이런 털 자체는 어, 그냥 털이라고 생각할 텐데 바닥에다가.
아, 보통 사람이니까 우린 잘 모르지.
음,
예, 이런 거 비슷한 거 솔직히 강에 가면 많이 보잖아.
몇 개 있어? 어, 몇 개, 몇 개 벌써 벌써.
<laughs> 귀금속.
아, 이거 주얼리.
아, 어떻게 만들었을까? 이건 대단하다.
주얼리. 다시 만들어야 하면 몰라. 어떻게 다시 만들어 이거? 알아? 뭐?
크라운 Unify 신라.
아,
그쵸.
어떻게 만들었어 이거?
목이 없네, 이 사람은.
음, 잊어버렸어. 그래서 머리 자랐어. 미용실에서. 아, 이렇게 많이 썼어. 핵, 풀,
아, 이렇게 다.
나무, 청동. 청동.
아이런, 철. 이거 철이야? 음.
철이라고 이게?
어.
돌 같은데.
매기 전에.
아,
없애기 전에, 그치? 아, 이렇게 만들어. 그래서 안에는 철 이렇게 넣어, 안에.
아,
음. 나 봐. 이거 부모님한테 보여줘야 해. 부모님들이 방문하고 싶어서.
엄청 많네, 그치? 어.
조금 무섭다, 이거 보면. 이렇게 보면.
와, 이거 뭐야, 이거?
아, 너무 좋아졌어. 걔 너무 예쁘게 만들어서 막 사운드 이펙트 많아서서 그 스크린에다가도 많아서는데 나 너무 좋았는데 준비 중 되게 많다.
어.
그래서 아마 십일월에 다, 다 많이 열 것 같다.
어. 그래서 저희는 오늘 이렇게 국립춘천박물관 왔고요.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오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